사랑하는 우리 가족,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합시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1장 31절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 전지하신 지혜와 전능하신 능력으로 천지와 만물과 인생을 다 창조하셨으므로 모든 것이 완전하고 아름다웠습니다. 창조 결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는 것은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최고의 경지라기보다는 모든 만물을 적절하게 정확하고 합당하게 만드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설계하신 자리에 딱 맞도록 만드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법칙대로 움직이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목적대로 사용될 때 더욱 아름답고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신 사람은 심히 좋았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는 것은 태초에 피조물의 근본 존재가 선했다는 것이며 죽음을 두려워하는 불완전한 상태로 조성되지 않았음을 밝혀줍니다. 처음 창조된 천지는 영원한 평화의 낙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범죄 후 땅이 저주를 받아 엉겅퀴를 내게 되었으며 죽음이 생겼으며 형이 아우를 죽이는 죄를 시작으로 잔인한 약탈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주 만물의 신비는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은하계의 신비, 씨앗 유전자의 신비, 사람 유전자의 신비 등 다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자연 만물의 생태계만 보아도 누군가 만드신 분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분이 하나님입니다. 로마서 1장 20절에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연 만물을 통해 우리 양심을 통해 인격을 통해 충분히 하나님을 알고 경배하도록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특별 계시인 성경을 통해 천지는 하나님께서 만드셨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몰랐다고 핑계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 잘 안 믿어진다면 하나님 탓일까요? 믿기를 거부하는 사람의 완악함일까요? 아빠 엄마가 나의 부모인 줄 어떻게 알게 되었나요? 동사무소에서 가족관계 증명서를 떼어보고 알았나요? 아니죠. 누구나 태어난 후에 아빠 엄마 손에서 자라다 보면 아빠가 누구인지 엄마가 누구인지 그리고 나는 이 가정의 자녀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부분 부모를 닮았다는 것도 느끼면서 어떤 의심이나 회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창세기 1장 2장의 창조 기사도 불신자에게 창조를 변증하고 가르쳐서 신자로 만들 목적으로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창조 과정을 아주 정밀하게 기록했을 것입니다. 이미 창조를 믿는 것을 넘어 알고 있는 우리에게 어떻게 해야 온전한 믿음으로 성숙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느냐를 가르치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빠 엄마를 한순간도 의심하지 않듯이 오늘도 전능하신 하나님 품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며 행복합시다. 아멘.